결승전 홍코너 대구대표 서태훈, 청코너 전남대표 서동근.
그리고 전남을 대표하는 서동근 선수.
자, 오늘 이 경기는 5심 5명의 부심제 아니겠습니까?
레프리 박광천 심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경기 결과에 따라서 10대 9, 그러니까 많게는 10대 8까지 올 수 있는데
리딩 버튼 넘버 1 홍코너 대전 조세형,
네.
최대 점수는 10대 6까지 나올 수 있는데 10대 6 정도면 경기가 끝난다고 봐야 되겠죠.
청코너 인천 오범석. 본경기 레프리
네.
RSC로. 네.
박동성.
홍코너 서태훈 선수의 모습입니다. 2015년 아시아 주니어 선수권 대회 3위.
네. 국제 경험이 있는 선수예요.
네. 그리고 2016년 대통령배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서동근 선수입니다.
주심에는 박광권 주심이 수고를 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박광천 주심이고요.
네, 네.
레프리.
박광천 주심이군요.
네.
네.
자, 3분 3라운드로 펼쳐지는 경기 첫 번째 결승전입니다.
제1회전
고등부 라이트 플라이급 경기입니다. 1라운드 출발.
제1회전
자, 지금 서태훈 선수가 사우스포예요.
네.
네.
서태훈 두드립니다. 자, 달려드는 서동근 선수인데요. 두 선수 모두 헤드기어를 착용을 할 수 있는 고등부 선수들입니다.
네.
아무래도 선수 보호가 좀 중요한 나이대거든요.
아, 그럼요.
네.
아, 복부 좋았네요. 네, 서태훈.
그렇습니다. 사우스포 서태훈 다시 들어갑니다. 클린치. 자, 지금 백 스텝도 굉장히 가벼워 보이는 서태훈 선수고요.
네.
다시 라이트!
아, 지금 네.
지금 오!
뒤로 밀리면 안 돼요, 서동근 선수가.
흔들렸어요. 네, 서동근 선수가 자세가 좀 낮아지면서 중심이 뒤로 넘어갔습니다.
자, 앞손을 그렇죠. 잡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지금도 뒷주먹 하나씩 나왔고요. 계속 스텝을 밟고 있는 서동근. 경기 운영은 서태훈 선수가 조금 더 여유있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무엇보다도 1라운드 기선제압이 중요한데요.
네,
지금 보니까 서태훈 선수가 경기 좀 잘 풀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슬쩍 피하면서 펀치를 날려보내고 있습니다.
네. 아, 좋았고요.
다시 치고 빠지는 서태훈.
네. 치고 저렇게 잘 돌릴 줄 알아야 됩니다.
네, 결국 이 타이밍이라는 이야기인데, 지금도 변칙적인 바디 하나 노렸습니다.
네. 네.
서태훈. 자신감 있는 표정의 서태훈 선수입니다.
자, 지금 서동근 선수는 서태훈의 앞손을 잡아줘야 됩니다.
오! 아, 지금도 복부!
아, 네.
살짝 미끄러졌나요?
자, 밸런스가 좀 안 맞았어요.
네. 자, 서동근 선수가 지금은 계속 밀릴 것이 아니라 뭔가 투쟁심을 좀 보여줘야 할 것 같아요.
네.
들어옵니다.
자, 그럼요.
서동근.
자, 오른손이 두 번씩 들어가는 것도 괜찮아요.
네.
네.
살짝 올려쳐봤던 서동근 선수입니다. 어퍼컷. 야, 복부 좋았네요. 서태훈.
자, 복부도 네, 포인트에 합산이 됩니다.
다시 원투! 네.
네. 아, 복부 좋았네요.
자, 다시 복부.
네.
지금 저 복부가 많이 들어간단 말이죠.
네.
자, 지그재그로 돌고 있습니다.
치고, 네, 돌리고, 네.
네.
지금 작전이 좋아요, 서태훈 선수.
자, 지금 템포를 많이 조절을 하고 가볍게 스텝도 밟아보고 있는 서태훈 선수입니다.
자, 지금 서동근 선수는 먼저 해야 됩니다.
네.
네. 선제 공격이 필요해요.
지금 뭔가 그 서태훈 선수의 경기에 끌려가면 좀 불리해지거든요.
네. 그렇죠. 맞받아 쳐야 되죠, 서동근.
네, 왼손 훅 좋았습니다. 서동근. 남자 고등부 라이트 플라이급 결승전. 자, 1라운드 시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아, 네.
자, 숨어 있다가 왼손.
어! 자, 이번에 서동근이 위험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걸릴 뻔했어요.
네.
자, 10초 안쪽에 사인이 나왔습니다. 1라운드. 1라운드 마무리됩니다.
네.
1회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글쎄요, 이 서태훈 선수 1라운드 보니까 고등학교 선수.